위너의 막춤, 동엽 씨는 티귿춤, 스테파는 대전춤, 으쌰.
오호.
얼어붙은 그대 왜 혼자서 고개만 끄덕여.
어, 리듬 좋아요.
무조건 송민호라고 보면 돼.
봐봐, 다르잖아. 눈 타는 게 다르다.
음,
듣긴 해.
지금이요.
춤.
다 필요 없고 던져 사진 눈치코치 없이.
됐습니다. 적으세요. 로제님이 음악이 나오자마자 바스를 보지 않고 저를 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쓰세요 하니까 바로 고개만 숙이셨거든요.
적으세요.
자, 잠시 후에
예.
넉살.
아, 영어가 너무 많은데 이거.
울산바위 같은 남자.
하지 마.
넉살.
그만.
랩에 대한 신념이 단단하다고요.
울산바위처럼.
예.
아, 또 저려오네요, 콩팥이.
자,
네.
나래부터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자, 불러볼게요.
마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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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필요 없고 너는 사지 멀쩡. 그러니까 이게 좀 애매하긴 한데 사지 이런 느낌을 이렇게 듣기는 들었거든요.
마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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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다 필요 없고 던져 다 하면 사주 없이.
그래. 사, 사지 멀쩡 사주 없이.
어, 사주 없이.
그래 그래 있다니까.
마케 마케 마케
좋습니다. 자, 다음 분.
자, 그러면 저는 아무도 못 들은 거를
아, 신동엽 씨 치고 들어옵니다. 다 필요 없어요. 다른 사람 예약 다 필요 없어요. 자, 다 필요 없어.
너무 브이아이피 아니에요, 너무?
내려. 브이아이피. 받쓰판 오픈.
이거 하나 드릴게요. 저는 밖에 밖에 밖에로 누르고 밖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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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위해 준비했어. 눈치코치 없이.
아.
눈치코치 없이.
눈치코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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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치코치.
눈치코치, 눈치코치,
자, 다음 피오 갑니다. 피오. 오픈. 자, 불러볼게요.
어, 아.
I be walking, popping, rolling, b-boy. I be walking, popping, rolling, b-boy. 눈치코치 볼 필요 없이.
아, 춤 장르구나.
네, 뭐 이렇게 뭐가 막 나오다가 아, 눈치코치가 있더라고.
아, 막춤. Popping, rolling, b-boy.
아, 약간 춤에 관련된 그런 거여서.
아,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눈치코치가 있더라고.
아, 근데 합의도 춤 장르인 거야?
아, 몰라요. 근데 들린 대로 일단.
자, 마케마케가 지금 장르로 바뀌었습니다.
저요.
어, 좋습니다. 자, 오케이, 갑니다.
네, 선생님은 원래도 맨 마지막이에요.
오픈!
Rollin' 비보이 call.
Rollin' poppin' 비보이 call. Rollin' poppin' boy가 또르르.
어, 사지 이런 건 없고요.
사지는 좀 못 들었고 하우스를 전 들은 것 같거든요. 하우스. 이게 이게 팝인지 하우스를 들은 것 같아요.
아, 뭐야, 다 아, 뭐야, 다
하우스를 들은 것 같아요.
Poppin', locking, walking house. 뭐뭐뭐뭐 비보이도 다 필요 없고 솔직하지 눈치코치 없이.
아, 솔직하지.
솔직하지 눈치코치 없이.
솔직하지.
막춤인데 춤에 대한 장르가 나오는 게 다 필요 없고 막춤이 우리를 즐겁게 해준다는 뜻 같다는 거지.
장르가 쫙 나오네. 어.
하우스.
Rolling poppin' 비보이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아, 오늘의 주인공 두 분을 만나기 전에 오늘 하이라이트, 오늘 하이라이트 스테파의 주인공 대전 아저씨의 받쓰판을 오픈합니다. 이 사람의 왜 놀토에 나오는지를 알려주는 받쓰입니다. 이분의 가치관을 이분의 가치관을 보여줄 수 있는 받쓰 보여주세요.
게스트분보다 못하거든요, 제가.
이분은 간식 게임 때문에 왔습니다. 간식 게임 때문에 왔습니다.
하대하게 더블.
아니, 좀 못한 느낌이 있는데.
자, 김동현 씨의 초반 활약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간식 게임 때 인사를 드릴 거고, 자, 아이키와 로제 인생 첫 받쓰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이키부터 오픈합니다.
아, 내 거 이상한데?
지금 뭐 지금 들려오는 소식은 분영 회장님도 방송을 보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거든요. 자, 아이키 활약해줘야 됩니다. 아이키 받쓰판 보여주세요. 자, 불러볼게요.
밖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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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아, 바게트.
홀리 홀리 비보이 다 필요 없고 GU찌 사지 그지되지.
GU찌 사지 그지되지. 야, 이 어머니의 마음이다.
너무 많이 사면 그래.
어머니의 마음이야.
마음은 안 되지.